불러볼까? 엄마 나 3절 불러봐. 이게 아니.
당신이 잘못됐다는 게 아니고, 아니 근데 나랑 얘기할 때랑 당신이랑 얘기할 때랑 너무 다른 거야.
아빠 마상.
아이고.
당신 내가 당신한테 복도에 데리고 나가서 무슨 말을 했는지 내가 모르겠어. 훈육을 했어? 아니면은 그냥 어떻게 했어? 내가 물어보고 싶은 건 그거야.
훈육을 하려고 했지.
내가 묻고 싶은 건 훈육을 했어? 안 했어? 이거야.
나는 한다고 했어.
어떤 식으로 했냐고.
일단 잡은 다음에 그거 했지. 아빠랑 얘기하자고. 아니 나한테는 대놓고 그냥 50년 동안 얘기 안 하겠대.
아니 그거를 진식아 얘 1학년이고 8살이야.
나중에 아들이 진식이가 이럴 수도
성함이 진.
네, 전진식.
처음으로 아버님 성함을 알게 된.
아들이 그럴 수도 있어.
야, 저렇게 하면은 우리 큰아들이 듣고 있어서 아빠 무시해.
완전히 듣고 완전히 무시하겠네요.
너무 어른의 관점에서 애가 대화하는 걸 그렇게 받아치면 안 돼. 당신은 그거 포커스를 못 잡은 거라니까? 그러니까 너랑 나랑 이게 육아하면서 이런 게 부딪히는 거야. 그게 당신하고 나와의 키포인트가 차이야. 그래서 내가 당신한테 자꾸 잔소리를 하게 되는 거라고.
두 아들 훈육하는.
그러니까.
아이고.
아.
저도 좀 제가 왜 저렇지? 내 모습을 내 자신이 보는데도 조금.
아, 예.
거울 치료 들어가시는 거지.
네.
아니야, 놔둬 승현아. 승현아, 그냥 놔둬.
잠깐만, 이거 좀 버리고.
놔둬 좀.
어?
승현이 왜 신발 벗겨져? 뭘 하지 마. 엄마가 해줄 거야?
네.
그래, 엄마가 해주라 그래.
어머.
이게 봐봐.
애들이 다 아빠한테 소리치네.
알아.
아이고, 우리 아버님.
혼자. 야, 그거 왜 뜯어서 너? 야, 그거 왜 뜯어서 너?
왜?
어머.
야가 누구야? 아니, 아버님이 야라 부르는 거는 너무했다. 아유.
내가 냉동 제품이랑 그거 먼저 넣었지. 걔네들 일단 정리가 급한 애들이 아닌데.
아이고.
아니 근데 뭐.
근데 아빠도 뭐 하면은 다 꾸지람을 먼저 하네.
냉동식품 없다며.
한 개밖에 없다 그랬잖아.
요거?
그래.
근데 그거 지금 당장 안 된다고.
아유.
왜 한숨은 당신이 푹푹 쉬고 그러는데?
어?
왜 한숨은 왜
아, 한숨을 푹 쉬는 게 아니라 지금 속이 안 좋으니까 계속 숨을 크게 쉬어주는 거야.
아니, 한숨 쉴 수도 있지.
빵 닫고 바람이야 바람이야 이런 것처럼.
와, 나이 마흔에 한숨도 못 쉬어.
한숨은 나오는 건데.
아버님.
아.
삐졌어.
먹고.
박스 테이프 붙여갖고.
박스 테이프 붙이지 마. 그냥 박스 다 펴. 펴서 그냥 접어서 저기다 넣어.
아니 그거 해야지 우리 분리수거할 거 박스 있을 거야.
아니 분리수거하는 박스 지금 있잖아.
또 작잖아.
안 작아.
또 한 개로 부족해.
뭐가 부족한데?
쓰레기.
어디에? 너 지금 어디 저쪽 열어. 글로 나가지 말고 여기 문 뒷문 열어봐 여기.
어머.
웬만한 박스 자꾸 하자. 바퀴벌레 거야.
아니 뭐 바퀴벌레 갖고요.
오.
이야. 저런 거 다 보고 있어. 저게 교육이야 진짜.
그럼.
아유.
아빠.
응. 슈퍼맨 그거 책갈피인가 보네. 오빠.
아니야.
맞거든?
아니야.
맞아.
아니잖아.
어머 봐봐. 둘째까지도.
말투 자체가 애들이 아빠한테는 아니야가.
거의 아빠는 뭐.
맞아 안 맞아? 오빠 맞아 안 맞아? 오빠?
오빠가 잘하냐? 아빠가 더 잘 알지?
거짓말. 아빠는 이 책도
뭘 거짓말이야. 전지현. 전지현.
왜?
어머! 아니 거의 엄마 데칼코마니처럼 말투가.
왜?
펜으로 하면 오빠가 못하잖아.
리로리로리로리로리.
어.
어떻게 보셨어요, 우리 아버님은?
씁쓸하죠.
네. 뭐가 제일 씁쓸하세요?
일단 제가 집에 가면 설 자리가 없다고 느껴지는 게 좀 많아서.
근데 아버님도 외로우실 것 같아.
두 분의 관계는 제가 봤을 때는 부모 자녀 같아요. 부부가 아니라.
아이고.
그러니까 아이들이 자녀로 보고 맘먹는 거예요. 근데 그나마도 자녀 중에서 큰 오빠, 큰 형이 아니라 아니 맨 막내, 제일 꼴찌예요.
둘째가.
제일 막내야 아직.
네, 제일 꼴찌라 네, 서열상 제일 맨 밑인 것 같아요.
맞아,
네.
막내도 엄마 오라 그러죠.
네네네. 네. 금쪽이가 그린 가죽을
이름을
이름을 어머!
그렸는데요.
오.
이야.
근데 아빠의 크기가 어쨌든 동생 막내보다도 아가보다도 아가하고 좀 비슷하죠?
거의 비슷한, 예.
거의 비슷한 크기.
맞아요. 더 작은 것 같기도 하고.
네. 엄마한테는 하트를 특별하게 그려놓고, 네.
어.
네. 엄마라고 했는데 아빠 옆에는 아빠라고 안 썼죠.
아빠도 없어.
그냥 아빠 이름만.
그러니까.
앞에 보고, 앞에 보고 소연이.
저게 뭐야, 승현아?
번지점프대 아닌가?
오!
우리는 그냥 보는 거야?
아빠가 탈 거야, 아빠가. 아빠가 탈 거야, 아빠가. 새로운 모습 보여주려고 아빠가 멋있게 한번 뛰어볼게.
진짜 멋있지, 아빠. 우리 아빠. 몇 미터일 것 같아, 승현아?
1000m.
<gasps> 1000미터?
자, 올려볼게요.
저기 빨간 줄에서 아빠 이렇게 간다고?
아빠가 많이 떨리고 지금 많이 무서울 거야.
아빠 진짜 탄다.
맞아요.
아빠가 저 높이 올라간다고?
오!
아빠가 진짜 번지점프를 한다고? 아빠 올라간다!
아빠 저기 탔다.
저기 핑크색이 아빠야?
감사합니다.
여기서 보셔도 돼요.
넌 왜 아빠 말을 안 들어줘? 이게 뭐냐고.
대식아, 얘 1학년이고 8살이야. 너무 어른의 관점에서 애가 대화하는 걸 그렇게 받아치면 안 돼.
양팔 앞으로 나가.
네.
카운터 5, 4, 3, 2, 1, 번지!
번지한다! 번지한다!
2, 1, 번지!
우와! 아하! <laughs> 할 수 있어!
무슨 각도 뛰어도 상관없나요?
할 수 있어!
네.
아빠가 좀 긴장이 돼서.
나도 할래, 나도 할래.
아빠 화이팅! 아빠, 우리 아빠 해줘.
우리 아빠 화이팅! 우리 아빠 화이팅! 세상에서 가장 멋진 우리 아빠! 아빠 힘내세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할게요.
승현아, 더 씩씩하고 강인한 아빠가 돼줄게. 강한 아빠로 거듭날게. 사랑해.
화이팅!
점프하세요.
네.
카운트다운 5, 4, 3, 2, 1, 4, 3, 2, 1, 번지! 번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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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최고! 승현아, 박수 쳐줘! 우와! 우리 아빠 최고야! 아빠 멋있어!
사랑해!
나도 사랑해, 아빠. 다음부터는 화내지 않을게.
진짜 대단한 도전했지?
아빠 진짜 대박.
와, 진짜 멋있었어.
아빠가 했다.
우리 아빠 힘들었을 텐데 진짜 대단한 도전했어.
사랑해요. 좋은 아빠가 되려고 지금부터 노력할게.
우와.
아빠 나 위로 안아줘, 위로.
아자, 사랑해요, 우리 아들.
아빠 최고. 예.